안방이라고 불리는 제일 큰 방인데 옷방이 됐습니다.
네. 제일 만족하는 공간인데 여기가.
외국은 도배를 잘 안 쓰잖아요.
네네.
그런 펜션에서 그런 느낌을 주고 싶었어요.
음.
개인적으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폭락론자였잖아요. <laughs> 제가 말한 폭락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폭락입니다.
아, 네네네.
예, 폭락론자로서 평생 살 수도 있겠다 생각에.
음.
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맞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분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경준이고 직장인입니다.
곧 출산을 앞두고 있는 룸메입니다.
네, 결혼은 언제 하셨나요?
이십이 년에 했지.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아, 큰일 날 뻔했네. 아, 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 년 유월.
이제 곧 삼 년이 되시는, 어때요? 행복하신가요?
네.
너무 행복합니다.
음,
어, 그래요? 뭐가 그렇게 행복하십니까?
혼자 밥 먹을 때 가끔씩 그냥 오빠가 생각나면 아, 그냥 이게 행복한 거구나 이렇게 느낄 때가 있어요. 그냥 혼자 있을 때
음.
오, 네.
이 사람이 꼭 이 공간에 같이 안 있어도 그냥 이 사람이 생각날 때 아, 행복하다 이런 느낌을 종종 받아요.
오, 오, 너무 좋다.
그냥 혼자 있을 때도. 응.
대답 잘 하셔야 되겠는데요?
아.
<laughs>
아, 저도 원래 혼자 살 때는 특별히 재밌는 거나 맛있는 걸 찾아다니진 않았어요. 이제 와이프 만나고 사소한 것도 공유하고 싶은 게 생기니까 그게 또 행복이 배가 되더라고요.
네.
결혼 전에는 배달의 민족도 아예 핸드폰에 없었는데 지금은 뭐 먹고 싶다고 하면은 막 바로 시켜주고 싶고 그런 행복을 나누고 싶은 게 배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에... 네네. 어, 뭔가 그
행복이.
음.
행복이.
행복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 생긴다.
저는 약간 그런 것도 좋아요. 저는 원래 엄청 한국식 문화인 집에서 자랐고 오빠는 약간 미국식 문화인 집에서 자랐거든요.
음.
그러니까 오빠랑 저랑 약간 살아온 문화 자체가 엄청 다르거든요. 그거를 오빠를 만나고 많이 느꼈어요. 예를 들면 뭐 옷 같은 걸 살 때도 오빠는 유행 같은 거 전혀 신경 안 쓰고 자기가 사고 싶은 거 사는데 저는 약간 뭐 유행 때문에 다 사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아, 트렌디한, 트렌드를
네,
음, 음.
따라간다? 네.
한국의 트렌드를 따라가는?
네.
근데 그렇게 완전 다른 사람이 만나가지고 뭔가 새로운 둘만의 문화를 만들어가는 게 저는 좀 재밌어요.
그러면 이 집은 두 분의 문화가 합쳐진 겁니까? 아니면 혹은 어떤 한 분의 취향이 많이 더 반영됐습니까?
음. 어머.
반반인 것 같아요.
어, 네.
둘 다 의견도 많았고 둘 다 이런 데 관심이 많았어가지고 크게 둘이 이렇게 충돌되는 그런 부분은 없었어서 되게 조화롭게 잘 진행이 됐어요.
여기는 동네로 치면 서울의 영등포구, 그것도 영등포역 근처에 있는 이제 아파트고요. 왜 이 동네로 이렇게 터를 딱 잡게 되셨나요?
우선은 이 동네를 선택한 거는 오빠랑 저랑 그 회사 가기 편한 지점에서 저희가 생각하는 예산과 아파트가 갖고 있는 조건을 그냥 맞춘 집으로 선택한 거예요.
음. 네. 네네네. 네. 가요? 네.
제가 직장이 마곡이고 와이프가 을지로거든요.
네.
사실 둘 다 어디 가깝진 않아요. 비,
응.
비슷하게 가깝자.
비슷하게 멀지만 저는 참고로 집값 폭락론자고 이제 와이프는 상승론자거든요. 그러면 폭락했을 때 최대한 방어라도 할 수 있게 지역적으로 좀 개발이 많이 이루어질 것 같은 곳을 고르자.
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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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영등포가 좀 후보가 되긴 했어요.
맞아.
어, 그러면은 여기 이 동네 실제로 살아보시니까 아, 이 동네는 이거는 진짜 좋고 요건 좀 아쉽다가 있나요?
좀 아쉬운 거는 인도가 좁거나 좀 울퉁불퉁하거나 이제 좀 개선이 필요한 곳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좋은 점은 우선 여기가 어디든 가기 좀 편하긴 하거든요. 뭐 여의도를 간다거나 올라간다거나 마포나 이런 쪽으로.
그쵸. 네.
그리고 저희 둘 다 뭔가 대전인데 대전 쪽으로 뭐 차 타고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편해요.
음.
근데 협약적으로 봤을 때는 어딜 가도 대형마트, 뭐 지하철역 어디 다 한 이십 분씩은 걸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음.
아.
바로 앞에 뭔가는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건 좀 불편한.
아. 여기는 말씀하신 거 거기 있는 곳 중에 이제 신축이라고 부르는 분들도 있을 거고 준신축이라고 부르는 분도 있을 정도로 그 정도의 이제 아파트에 두 분이 곧 태어날 아기와 이제 살 집입니다.
어.
본격적으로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여기는 맨발인가요?
네.
예.
아, 여기까지 맨발.
예.
일단은 제가 집 구조를 먼저 말씀드리면은 들어오자마자 꺾여 있는 현관이 하나 있고요. 여기 들어가면은 왼쪽에 화장실, 방, 여기도 방, 그리고 여기는 거실, 주방, 그리고 이제 주방 쪽 베란다, 여기 방이 하나 더 있는 이런 구조고, 그럼 여기가 방이 세 개, 화장실이 두 개인 둘 다 아, 이 집으로 해야겠다 라고 하셨던 그런 이유가 좀 있나요?
음.
저는 저 view 때문에 여기가 그 성당 view거든요. 뭔가 도심에 있는데 저층인데 저렇게 약간 초록초록한 view가 나오고 저게 좀 그래도 종교시설이니까 좀 영구적으로 개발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영구적으로 낮잖아요.
음.
아.
아, 이런 view는 진짜 찾기 힘들겠다.
네.
그래서 저희 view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네.
맞아.
여름이나 이럴 때 보면 엄청 초록초록하고 예뻐요.
아, 네네.
그래서 그걸 딱 보고서 아, 이 집으로 해야겠다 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네. 네.
아, 그것도 있었지. 아파트 중에 판상형 아파트가 있고 이, 여기는 좀 그렇진 않고 타워형으로 모든 동이 올라가거든요.
아, 네네. 네네.
근데 저희는 그런 판상형 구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원래는 내년에 계획되어 있긴 한데 신안산선역이 들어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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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맞아, 맞아.
그게 조금 메리트가 되지 않았나 저한테는.
맞아.
예.
그리고 바로 앞에 생기거든요, 출구가.
예.
아, 네. 몇 년도 정도에 지어진 곳이죠? 천...
십사 년도였나?
아, 딱 십 년 정도 된.
네, 네.
그 정도면은 사실은 인테리어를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안 해도 된다라는 생각이 당연히 있으실 수 있잖아요.
음. 네.
아.
어, 근데 어떻게 인테리어를 무조건 하고 들어야겠다라는 결정을 하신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폭락론자였잖아요. 제가 말한 폭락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폭락입니다.
아, 네네네.
예, 폭락론자로서 평생 살 수도 있겠다 생각에
음.
음.
차라리 오래 살 거라고 생각하고 미리 인테리어를 하자.
전 전세집 살 때 황토색 몰딩과 황토색 바닥이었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도 똑같았어요. 들어와서 봤을 때. 근데 저
아.
아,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럼 여기가 몇 평 정도 되는 구조일까요?
삼십삼 평에 전용면적 팔십사.
그러면은 여기 매매를 언제 하신 거예요?
작년 오월에 했어요.
장 이십사 년 오월?
예.
금액이 그래도 여기 꽤 비쌌을 것 같은데요.
한번 맞춰 보실 수.
이제 잠깐만, 여기는 일단은 요 근방에 있는 이 정도 신축의 아파트? 사실은 선택권이 여기가 없을 거거든요.
동네,
아마
예, 여기
예.
아예?
주변에는 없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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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예 없으니까. 아, 열다섯 장이 넘는다는 이제 또 너무 많은 것 같고, 한 열한 장 반에서 열두 장 반 사이?
헉, 오,
오, 네.
비슷한가요?
저희 열한 장 반.
열한 장 반 정도 되는.
네.
지금은 어느 정도인가? 사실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열두 장 반?
지금 열두 장 초반.
열두 장 초반
네.
네.
정도 되는. 아, 이 집은 좀 이런 집으로 만들어야겠다 라고 하셨던 그런 컨셉이 좀 있었나요?
음. 저는 무지 브랜드 좋아하거든요.
아, 그 무인양품?
예, 예, 무인양품.
네네네네.
그런 느낌이었으면 좋겠다. 이십 년 뒤에도 유행 안 타고 <laughs> 집이었으면 좋겠다.
유행에, 유행템 이런 거 안 사는
아, 예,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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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뜻이 그냥
예, 유행 안 좋아합니다.
맞다. 클래식.
자기 스타일, 어, 클래식하게 하는, 저도 그게 좋았어요.
여기가 이제 들어오자마자 현관이 있고 다 이런 신발장처럼 할 수 있었는데 왜 여기는 이렇게 좀 비워놓으신 느낌인가요?
여기까지 신발장을 하면 일단 좀 답답한 느낌일 것 같았고요. 그지? 앉는 데도 있으면 좋았을 것 같았고, 네, 신발 신을 때 앉고 그냥 좀 여유 있어 보이게 하고 싶었어요.
네. 아, 실제로 앉기도 하셔요? 아, 네. 딱 들어오자마자.
네.
우리 집의 포인트 들어왔을 때 우리 집의 느낌을 얘가 이렇게
음.
네.
함축적으로 딱 보여줬으면 좋겠다. 여기서.
이 손은 어떤 분의 취향입니까?
아, 아니 원래는 이제 여기가 지하 삼 층까지 이제 주차가 돼요. 그 항상 이제 몇 층에 뒀는지 까먹어서 여기다가 이제 일 층이면은 돌아왔을 때 여기다 이렇게 놓고 이 층이면 이렇게 놓고, 예, 그런 용도로 왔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아, 오, 네. 네네. 어, 귀엽다. 네.
이게 훨씬 편해서,
아, 지하 일 층, 이 층, 삼 층.
네, 네.
예,
원래 이거 없이 그냥 살았었거든요. 현관이 너무 넓어서 좀 활용 가치가 좀 떨어진다, 이 공간에.
음, 네네네.
그래서 이걸 깔고 이제 여기서 맨발로 거울도 보고 신발도 고르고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편하겠다 해서 이걸 깔았어요.
아, 와. 신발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근데 신발이 그렇게 많지 않으시네요.
미니멀리스트를 추구하고 싶어하는,
기대되는 와이프분의 신발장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극과 극인데?
어, 예, 요 정도.
너무.
<laughs> 들어가면은 화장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제가 아까 손을 씻는데 엄청 신기하다고 생각했어요. 들어가자마자 세면대가 있구나. 그럼 얘는 뭐지? 라고 했을 때 샤워 공간이었다.
네.
이게 욕조도 있고 이런 느낌인데 왜 이렇게 여기 화장실을 하신 거예요?
일단 욕조를 포기하고 싶지 않았던 건 이제 와이프 의견이고요.
네.
애기도 물놀이를 하고 애기 씻길 때는 욕조가 편할 것 같다 해서 욕조는 두고 싶었는데, 제가 조금 예민한 편인데 이런 거에선 이
음, 네네.
네, 네.
변기통이 씻는 공간이랑 이렇게 같이 있는 게 조금은 이게 불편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 친구를 좀 독립적인 공간에 두고 싶어서 벽을 치고 싶었고, 벽을 치려면 이런 사이즈의 욕조가 들어가야겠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네. 이게 영어로 쓰 있으니까 좀 멋있다고 생각한 게 T A L B 이게
탈모 샴푸?
아, 아,
T A L M O S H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잘, 저 브랜드가 탈모인가 이상하게 따르몬가
그냥 탈모 샴푸예요.
그냥 쿠팡, 쿠팡에서 제일 싼 거 산 거예요.
탈모 샴푸인 거죠? 그럼 실제로 여기를 자주 쓰시나요?
제가 자주 쓰고
남편이죠.
아, 아, 여기는 첫 번째 방,
와이프는 예, 옷방 화장실을 많이 써요.
아직 뭐가 없, 네.
아이를 위한 방.
이게 아직 그래서 좀 정리가 안 된 상태고 이제 나올 시기가 가까워지니까 당근에서 사거나 뭐 이제 이케아 가서 요즘 뭐 많이 쓰인다는 그런 수납장 같은 거 사거나 해서 좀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를 해놓으니까 아, 진짜 나오는구나. <laughs> 이게
음.
아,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실감이 나요, 이제. 새 방. 네.
네, 원래 보통 이제
침실이에요.
제일 안쪽 방을, 네.
예, 안쪽 방을 안방으로 하는데 저희가 저쪽을 옷방으로 설계하는 바람에 저희는 보통 이제 안방에서 잠만 자면 된다고 생각해서 이쪽을 안방으로 했고.
그럼 혹시 인테리어 이렇게까지 하는데 금액이 어느 정도 들어갔나요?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이 느낌? 일단은 뭐 제가 집을 다 본 거는 아니지만 저의 느낌상 업체마다 다르겠지만 한 장 부르는 곳도 있었을 것 같고
어.
아, 저희는 팔천 중반.
팔천도 있었을 것 같고 그 정도, 팔천 중반 정도 되는.
네.
저희 집이 방은 도배했는데 밖에는
네.
페인트
페인트거든요.
아, 네네네.
저희가 페인트 질감을 꼭 하고 싶었어서 그걸 하는데 좀 비용이 많이 들었고.
아, 페인트가 확실히 좀 더 비싸군요.
두 배 정도, 도배 두 배?
네.
네.
그리고 페인트로 해야지 이렇게 밑에 이런 걸레받이를 없앨 수 있거든요.
아, 저기가?
아, 여기
그래서 네.
네.
무몰딩입니다. 방은 몰딩이 있는데 여기 밖에는 무몰딩이고,
네. 딱 떨어지는 저 느낌이,
네, 저거를 너무
예.
네.
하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분절선이 없었으면 좋겠었어서, 예.
도배의 그 말씀하시는 거죠?
외국 펜션 같은 데 가보면 외국은 도배를 잘 안 쓰잖아요.
네네.
그런 펜션에서 그런 느낌을 주고 싶었어요.
음.
이제 이쪽으로 와주시면은 여기가 거실? 이 집을 어떻게 보면은 선택하시게 된 제일 큰 계기, 이 view인 거죠?
뷰.
요 느낌이.
예. 저기 성당에 있는 나무가 크게 두 개 있거든요. 은행나무가.
아, 네네.
저게 이제 작년 오월에 봤을 때 너무 풍성하게 이쁘게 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거 보고 좀 마음이 쏠렸어요. 네.
일단 저는 이 소파가 너무 색깔도 멋있고 뭔가 이 재질도 아까 제가 잠깐 앉았을 때 오, 되게 보들보들하다 이런
음.
아,
<laughs>
느낌이었는데 어떤 분의 픽인가요?
이거는 저희가 같이 이제 고르러 많이 다녔어요.
네.
소파는 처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화이트를 많이 선호하잖아요.
참, 맞아요.
저희도 화이트가 좋았는데 그래도 남다르게 가보자 라고 했을 때 차선책이 요거였던 것 같아요, 저는.
저 원래 아이보리 색을 골랐었거든요.
음,
근데 제 의견대로 했으면은 그냥 요즘 유행하는 흰 집이 됐을 것 같은데 오빠가 원하는 대로 어두운 벽하고 이 색깔로 딱 바꾸니까 뭔가 제가 보기엔 좀 이국적이고 멋있는 느낌이 들어요. 항상 물건을 살 때 오빠한테 물어보면 좋아요. 유행을 타지 않는 멋있는 디자인을 컨펌해주고 옷 살, 좀 비싼 거 살 때.
아니, 옷 살 때는 하나도 안 물어보면서 <laughs> 어,
좀 비싼 거 살 때 오빠한테 물어보면 약간 남다른 시각으로 딱 골라주니까 그게 되게 마음에 들어요.
골라주니까. 어.
이 장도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돌아가는 건가요?
어, 아니요.
아니.
네.
이건 돌아가는 건 아니고 좀 높은 가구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어가지고.
네. 그러면은 좀 그냥 남편분께 궁금한 건데, 우리나라의 특징이자 장점 중에 하나는 그렇게 뭔가 트렌드한 유행이 있으면은 어디서나 쉽고 빠르게 접근하면서 싸게 살 수 있다가 장점인데, 사실 이런 친구는 어떻게 검색을 해야 되는 거지? <laughs> 라는 생각부터 저는 드는 친구, 사실 이 소파도 그렇고
맞아.
아,
어떻게 이런 거를 그냥 사셔요?
시간인 것 같아요. 그냥 발품 팔아서 구글에도 검색해보고 수입 가구가 그래도 조금 더 매력이 다르잖아요. 그런 쪽에서 가격이 좀 괜찮은 곳에 들어가서 요것도 이제 그때 한 사십 퍼센트 할인 받아서 마지막 제품으로 샀던 제품입니다.
아,
그 실제로 미국에서 살았던 경험도 있어서 그런 브랜드들도 많이 알아요.
아,
네.
아, 그래서 여기는 기록해두고 싶은데 저희가 여행 갔다 와서 이제 산 제품들을 많이 진열을 해놓은 거예요. 추억이나 저희가 기억하고 싶은 아이템들만 다
네.
음.
넣어놓은.
우리의 사랑 이야기?
아,
<laughs>
여기 이제 포토북도 다 만들어 놓거든요. 여행 갔다 오면은 하나씩.
오, 네네네.
그래서 이거 심심할 때 보면 되게 재밌어요.
아, 네. 아, 포
옛날에는 막 앨범 같은 거에 사진 다 붙여놨잖아요. 근데 네,
하나 봐도 되나요?
아, 예, 예.
네. 네, 먹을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 나라에서 먹은 거 맛있는 거 막 사진 다 넣어놓고.
이렇게 만드는데 얼마예요?
귀여워.
이만 원 내였던 것 같아요.
핸드폰에 사진 너무 많으니까 저렇게 해놔야 다시 보게 되고.
맞아요. 네. 느낌도 좀 다르고.
네.
아, 좋습니다.
제가 원래 실링팬 하고 싶지 않아 했거든요. 근데 와이프는 하고 싶었고, 제가 처남집에 갔다가 처남집에 이제 실링팬을 한번 경험해보고 이게 정방향으로 돌아갈 때도 있고 제가 세팅을 바꾸면은 이제 리버스로 위로 바람이 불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리버스로 했을 때 자연풍처럼 공기가 순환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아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음.
주방 쪽으로 가보면은, 오, 주방은 화이트의 느낌이 되게 있네요, 많이.
테이블을 우드로 가고 싶어 했어요,
왜 화이트로 했을까?
네.
저희가. 그래서 주방까지 우드면 너무 우드가 많아진다 해서,
음.
음.
예.
순서가 이걸 하고서 요거를 고른 게 아니라 식탁은 무조건 우드로 하고 싶다.
음.
큰, 큰 식탁으로.
어.
그걸 먼저 정해놓고 인테리어를 시작해서 주방은 좀 깔끔하게 가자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된 거군요.
네.
요거 좀 신혼부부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데 그 와이프가 찾았는데 찰스 퍼니처라는 브랜드인데요.
추천템, 추천 브랜드.
이거 의자 세 개, 요거, 그리고 요거 스툴, 그리고 뒤에 이 장까지 해서 백이십에서 백삼십 정도, 예, 요거 다 합쳐서.
네. 네. 아, 다
전체.
예.
합쳐서?
되게 가성비가
그래서 저는, 저희는
오.
좋은 브랜드.
예, 괜찮았던 것 같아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하나씩 이거를.
위에는 아, 후드.
여기는 이제 후드랑 약들.
아.
요거.
여기는
너무 좋은, 좋아요. 저희는 공간이 안 돼서 제일 작은 걸로 한 거거든요.
아, 얘를요?
그 폭이.
네네.
네. 근데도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식기세척기고 여기는 이제 컵들. 네.
밥그릇이 많진 않아요. 왜냐면 저희가 한식을 그렇게 많이
음.
많이 먹진 않아요.
먹진 않아가지고 주로
네.
그럼 되게 한국식 집에서 자라셨다고 하셔갖고 저는.
빵식이나 그게 입맛이 이렇게 변하는데 그게 저 몸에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아, 이거 추천해주고 싶은 거 있었잖아. 밥솥인데요.
아, 저희 집에 밥솥이 없어요.
저희가 밥솥이 없어요. 보통 이렇게 여기 이렇게 보통 예, 꺼내서 쓰는 건데 저는 이제 그런 오픈된 공간에 먼지가 쌓이는 게 조금 불편할 것 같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꺼내서 쓰는? 네. 음.
그리고 밥을 저희 많이 안 해 먹기도 하고.
그래서 그래서 요거를 이제 와이프가 어디서 찾았는데 이게 쌀을 넣어가지고 전자레인지로 돌리면은 이제 밥이 되는 거예요. 너무 맛있게 잘 쓰고 있어요.
음. 십 분이면 돼요.
뭐, 밥맛은 어때요?
밥맛은 그래도 밥솥으로 하는 게 맛있어요.
<laughs> 아, 간편하다.
네, 간편하다. 네.
<laughs> 많이 안 해
네.
음.
먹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필요할 때 저걸 하면 십 분 만에 되니까 좋다.
어, 이제 이게 냉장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제일 눈에 띄는 거는 얘입니다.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
뭐, 뭔가요?
저희가 고민이 많았는데 이 김치냉장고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온도가 최하 이제 영 도씨까지밖에 안 내려가는데 김치가 좀 빨리 맛이 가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 아이스팩을 넣고 이제 김치를 보관하니까 좀 더 오래 가는 느낌이 있어요.
아, 그, 아, 그럼 얘는 김치 보관함인 거예요?
예, 예.
어.
아,
예.
네.
이렇게?
그리고 이 아이스팩이 꽤 오래 가요. 이게 지금도 얼려져 있는데 언제 바꿨지 이거?
어, 그러네요?
이거 한 삼 주 된 것 같아요.
삼 주인데 얼음이
이, 이, 삼.
에...
안 녹더라고요.
어, 그러면은, 아, 이거 한식파였지만 이제 양식에 물들면서, 와, 이거 생각보다 너무 맛있네. 좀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나요?
그냥 요즘에는 이거 바질 페스토를 빵에 많이 발라서 먹고
아,
그 코스트코에서 토마토 갈아서 주스 만든 거를 팔거든요. 근데 그거로 이제 저희가 스튜 만드는 거를 많이 해 먹어요.
스프를 음.
그냥 야채 넣고 고기 넣고.
그렇게? 네. 얘는 뭐예요?
아, 이거는 제가 일본에 있을 때 무지에서 샀는데 더울 때
더울 때 <laughs>
아, 목에?
예, 예.
아, 목도리의 딱 반대 버전 느낌이구나.
어, 여름, 여름 목도리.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
<laughs> 그리고 여기는 뭐예요? 그 지금, 네, 요,
아, 여기는 저희 세컨 키친, 이제 전자레인지랑 오븐이 여기 있거든요.
여기서 뭔가 요리를 좀 하실 때도 좀 있겠군요.
여기는 네.
네.
저런 거.
아, 요건 추천드리고 싶었는데 이탈리아 보리차 가루예요.
네.
커피 향이 나는 보리차거든요, 저게.
와이프가 이제 임신했다 보니까 커피를 잘 못 마셔서 이제 요게 이제 좀 진하게 타면 커피랑 맛이 비슷하대요.
아, 그쵸.
근데 진짜 비슷하더라고요, 진하게 탔을 때는.
네네.
그래서
커피인 줄 알고 먹었어요, 계속 지금까지.
아, 원래는?
네.
네.
<laughs>
네.
진짜 추천.
음.
오, 특히 임신하신 분들한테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안에 볼까요?
네.
제가 좋아하는
네.
또 와이프가 열심히 정리한 공간인데요.
네. 아, 그럼 또 봐야죠, 봐야죠.
그냥 이렇게 안 해놓으면 눈에 안 보이니까 막 몇 년 동안 안 먹는 것들도 막 있잖아요.
음. 아, 있죠.
그런 게 싫어가지고 무조건 눈에 다 보이고 다 쓸 수 있게 해놓자.
아. 여기 이렇게 부식 창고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은 느낌이군요.
해서. 네, 네.
그럼 얘를 짜신 거예요, 얘를 지금?
예, 원래는 여기가 세탁기가 들어가는 자리인데 저희는 세탁기를 옷방에다가 이제 배치를 해놔서 여기를 시스템장을 짜서.
아, 이렇게 넣고 쓰시는군요.
아, 이건 샤오미 쓰레기통인데 이거...
업그레이드 버전이다. 신제품은 처음 봐요.
아, 그래요?
이거 진짜 좀 알아서 밀봉까지
그리고 아,
오, 네.
해주니까
밀봉하는 걸 보여드리면 꾹 누르고 있으면은 알아서 밀봉을 하거든요.
이거 진짜 좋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되고 이걸 한 번 더 눌러주면
아, 좋다. 네.
그 밀봉되니까 냄새도 안 나고.
아, 쓰레기를 만질 필요가 없네요.
네, 저렇게 밀봉되니까.
네, 이렇게.
음.
예.
네.
어, 자기 이거 소개하고 싶다고.
네.
어, 이거, 이 액자. 이거 저희가 바르셀로나 여행 갔을 때 이게 오빠의 눈동자고 이게 제 눈동자거든요.
네.
거기 가면은 그 눈동자를 이렇게 사진을 찍어주는 업체가 있어요.
오.
그냥 길거리에 많아요, 그런 업체가. 그래서 거기서 서로의 홍채를 이렇게 <laughs> 찍어가지고
오. 합친 거예요?
네.
네, 합쳐, 반반씩 합쳐서 이제 액자 형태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이게 거기서 어떻게 연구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런 결이 많고 좀 많이 뚫려 있는 이런 사람이 좀 예민한 사람, 이렇게 소프트하게 퍼져 있는
네. 오.
촘촘하게. 어.
사람이 좀 덜 예민한 사람, 뭐 이런 것도 얘기해 주더라고요.
예민한 사람이 이거 여기고 저거를 해놓으니까 뭔가 저는 되게 의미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스토리가 있고.
그럼 이제 쭉 넘어가 볼까요?
예.
아, 이렇게 열고 들어가는. 여기가 원래는 지-, 안방이라고 불리는 제일 큰 방인데 옷방이 됐습니다.
네. 제일 만족하는 공간인데 여기가. 왜냐면 모든 게 다 여기서 되거든요. 제가 좀 효율충인데 들어와서 옷도 갈아입고 빨래통에 넣고 여기서 빨래하고 개고 여기다 다 넣고 옷을 계속 뭐 다른 방 갈 필요도 없이 계속 여기서 다 놓고 씻고 다 여기서 모든 게 다 되니까.
음흠. 네. 씻고. 그래서 이 공간 자체가 뭔가 밖에 나가기 위한 모든 걸 하는 공간으로 이제 변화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세탁기가 되게 예상하지 못한 위치에 있어서 저는 조금 놀랐습니다.
<laughs>
네.
여기에 두니까 진짜 편하더라고요. 뭐 옆에 이런 세탁기 용품들도 다 이렇게 넣어놓을 수 있고, 예, 여기 이제 물라인이 이제 화장실로 넘어가거든요.
아, 네네네. 아, 그렇게 만드신 거군요.
네, 네.
예, 이 옆에는 이제 빨래를 빼서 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여기 밑에는 그냥 청소함, 이 로봇 청소기랑.
아, 네.
어, 그래서 이것도 샀거든요. 빨래통? 씻고 나와서 바로 벗고 다 차면 이거 이렇게 질 끌고 가가지고 저기서 빨래하고.
이게 좀 궁금한 게 사실 여기에서 벗어서 여기에 그냥 바로 넣어도 되잖아요.
그걸 와이프가 싫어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살아왔는데.
<laughs>
그래서 좀 분류를 해야 뭐 양말이랑
아,
예.
색깔도 좀 따로따로.
어, 그럼 어떻게 분류해서 빨래를 하시나요?
보통 색깔 있는 거랑 흰색이랑 좀 나누려고 하는 편이.
네.
그리고 뭐 속옷은 또 따로 망에다가 이제
속옷대로?
음.
넣어서 하는 편이에요. 네.
아, 아, 그럼 여기 베란다 공간이 없네요.
잘 돼.
아, 베란다 공간 여기 있어요.
아, 여기 있군요.
예.
여기는 이제 필요한 물건들을 쫙 넣고
네.
네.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행거나 이런 게 아니라 다 장으로 하셨네요, 여기는.
네, 그게 깨끗하니까 먼지도 안 들어가고.
느낌이.
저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예를 들어서 이- 이쪽에 붙박이가 없었으면 저희가 필요에 따라서 다시 안방화 시킬 수도 있고 그렇긴 한데, 이제는 완전히 이제 고정돼 버린.
네. 아, 여기는 뭔가 그런 것들이겠군요. 속옷, 양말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있네.
네, 속옷, 양말, 모자 뭐 이런 것들.
아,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곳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 마지막 남은 화장실
네. 아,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느낌이 조금 다릅니다, 여기.
네, 여기는 저희가 좀 더
더 어둡다.
어디?
어둡고 고독하게 이제 씻을 수 있는 공간.
<laughs> 음.
제가 예전에 좋은 펜션에 이제 데리고 갔는데 거기 있는 목욕탕에 개별 욕실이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냥 공용 목욕탕이 있었는데 거기 안에 욕실이 이런 느낌으로 돼 있었어서 이걸 선택했어요.
네. 음.
음.
이런 색깔로 좀 어둡게.
여기도 파시고 여기도 파셨네요.
음. 아, 요즘 제가 그 유튜브 보니까 여기를 이제 커팅해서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여기를 뭐 글라스로 하시거나 아니면 오픈된 느낌으로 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서리가 좀 안전하지 않다고 느껴지는 편이라 아예 이렇게 위로 다 올렸거든요.
아, 네네네네. 네.
근데 이렇게 하니까 안쪽이 안 보여서 오히려 깔끔하고 안에 짐도 많이 둘 수 있고 좋은 게,
관리하기도 편해요.
네,
예.
물, 물때 이런 게 안 보이니까.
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거실 화장실도 그렇고 여기도 저희가 거울 안에 막 장들이 많이 있잖아요, 원래는.
네네네.
예, 거울장이 있는데 저는 그거를 완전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아, 맞아, 맞아.
어떻게 보면 저희가 호텔에 갔을 때나 펜션에 갔을 때는 그런 장들이 별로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조금 그런 느낌을 주고 싶어서 장을 이제 별도로 이렇게 뺐고, 진짜 근데 부족하긴 하더라고요.
음.
음.
수납, 수납량이, 아, 근데
예쁨을 위해서 수납을 포기한 거지.
어, 근데 좀, 네.
후회는 없습니다. 욕실도 커 보이고
오. 네.
음.
그래서 네, 잘 쓰고 있습니다.
아이의 그 태, 태명도 있나요?
세명 우디거든요. 우디? 가우디에서 저희가 따온 건데 스페인 여행 갔을 때
어, 네.
건축가, 건축가 이름인데요.
가우디
어, 네네.
그 가우디에 너무 감명을 받아가지고 저희끼리 아, 우디로 하자.
그 창의적이었으면 좋겠어서
음.
그래서 우디와
네.
네, 우디.
함께 곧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